3월 24일 구이저우성의 한 산부인과에서 의사가 산모의 태반을 몰래 들고 나가는 모습이 촬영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은 한 시민이 병원 내부에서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는 의사를 몰래 촬영한 것으로, 해당 의사는 수술복을 입은 채 투명 비닐봉지에 붉은색 물체를 들고 사무실로 향했고 그것을 검은 비닐봉지에 담았습니다. 이에 병원 측은 해당 직원을 이미 해고했다고 밝혔으며 현지 위생당국 또한 조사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중국에서는 태반을 약재나 음식으로 활용하는 민간 전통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고가에 거래되기도 하며 일부에서는 이를 불법적으로 유통하기도 하죠. 이 때문에 과거부터 병원에서 태반 절도나 유출 문제가 반복적으로 발생해왔다고 합니다. 너무도 대범하게 폐수를 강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저렇게 뻔뻔한 걸 보니 폐수보다 더 더러운 건 따로 있는 듯하죠. 양심은 진작에 매몰된 듯합니다. 지하철 한켠에 벽을 보고 서 있는 한 남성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단순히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흡연을 위해 서 있는 겁니다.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이 남성, 주변에서 항의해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태연하게 흡연을 계속하고 있죠. 남성에게 남의 고통쯤은 아무렇지도 않나 봅니다. 사찰에 들어선 남성이 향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로 향로를 훔치려는 목적이 남성에게는 있었죠. 향로를 이리저리 뒤집어가며 한참을 살펴보는데요. 하지만 이내 도망치듯 자리를 떠납니다. 그 이유는 그 향로가 남성이 원하던 골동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별의별 도둑을 다 봤지만 절에서 골동품 훔치려는 도둑은 또 처음이네요. 3월 26일 한 기자가 중국 산둥성의 한 케이크 공장을 잠입 취재했습니다. 그런데 공장 내부는 악취가 진동했고 사용 중인 달걀에는 곰팡이까지 피어 있었습니다. 썩은 달걀에서 올라오는 그 지독한 냄새는 인공향료로 덮어버리는 방식으로 감춰지고 있었죠. 믿고 먹을 수 있는 게 있기나 한 건지 의심스러울 따름입니다. 쥐도 인정한 맛집인가 봅니다. 쥐가 사람을 무서워하긴커녕 당당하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식품 안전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모습이네요. 2025년에도 이런 더러운 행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3월 23일 새벽 1시 중국 쓰촨성 청두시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한 부부가 하수구 뚜껑을 열고 기름을 퍼 담은 뒤 떠납니다. 이 기름이 어디로 갈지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새벽 1시에 은밀하게 퍼올린 이 기름, 어쩌면 중국 여행 중 먹는 음식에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발로 반죽한 만두 감히 먹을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 봐선 절대 알 수 없죠. 누군가의 발을 거쳐 만들어졌다는 걸 말입니다. 문제는 이 아줌마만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긴 딱 봐도 어려 보이는 여성이 발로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젊어서 그런지 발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발로 반죽한 만두를 거리낌 없이 파는 저 뻔뻔함, 그게 바로 지금 이들의 현실입니다. 최근 중국의 유명 금 브랜드 저우다푸의 금 제품이 자석에 붙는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는 곧 순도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고 속에 자성을 띠는 금속류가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브랜드는 한국에서도 유통되고 있는데요. 저우다푸는 홍콩 브랜드지만 실제 제품은 대부분 중국 본토에서 생산됩니다. 광둥성, 선전 등 중국 공장에서 만든 제품이 해외로 수출되는 구조죠. 한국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저우다푸 제품 역시 대부분 중국산입니다. 음식부터 보석까지 믿고 살 수 있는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3월 23일 중국 항저우의 대표 관광지인 서우 뇌봉탑 인근의 모습입니다. 봄 관광 시즌을 맞아 교통 통제가 이뤄지던 가운데 관광객들이 버스를 타지 못하자 도로 한복판에서 버스를 가로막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도로는 주말 및 휴일에는 택시와 자가용 진입이 제한되고 관광객들은 외부에서 대중교통으로 환승해 들어가야 하는 규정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규정을 이해하지 못한 일부 관광객들이 규정을 무시하고 집단 행동으로 대응한 것입니다. 규칙은 그냥 장식일 뿐 우선 떼쓰고 보는 나라답네요.
把脚这样放在这里上面，别人不用坐吗？就这样。你干嘛？你干嘛？你动手是吧？哎，动手，这有人动手了。
고속열차 안에서 맞은편에 다리를 올린 남성을 지적했더니 사과는커녕 손부터 날아옵니다. 본인도 부끄러운 줄은 알았나 보네요. 주차장에 공간이 있어도 주차를 할 수 없습니다. 개념 없는 춤꾼들 때문이죠. 이 주차장은 아줌마들의 댄스가 끝날 때까지 주차 금지라고 하네요. 그럼 춤바람난 도로 위의 여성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哎 呀，这个妹子不知怎么了，我去拉了她一下， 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越走越远了，她的鞋在这儿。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